시간이 불원천리 달려서 오랜 시간을 걸렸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허락해서 하나님 귀한 복된 단에 섰습니다. 주님, 이 단에 주의 성령만 충만케 하옵소서. 이 전에 주의 성령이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훼방하는 어둠의 주관자들은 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고 시종 주의 성령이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입술을 주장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만 나오게 하옵시고 복음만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저는 이정일 목사라고 합니다. 괜찮아요. 이정일 목사라고 합니다.
아멘.
경기도 시흥의 방주교회를 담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갑자기 전화를 우리 장 목사님하고 홍 목사님께 받아서 오늘 설교를 20분 정도 할 수 있겠냐 그래서 늘 저는 그렇습니다. 누가 부탁을 하면은 잘 거절을 못해요. 또 한 가지, 주님의 일이라고 그러면은 뭐 제가 늘 부족하기 때문에 드릴 게 없어서 항상 순종하는 마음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내 모습 이대로라는 그 제목을 잡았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가 어떤 거냐 하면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 것 같아요.
아멘.
우리가 주님 우리에게 무엇을 주고 무엇을 받고가 아니라 그냥 질그릇 같은 존재더라고요. 그냥 내 그릇이 이대로 있으면 그대로 쓰임받고 또 이 상태에서 주님께 보여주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입니다.
아멘.
거치나 허세나 또는 거추장스러운 어떤 아름다움을 입은 걸 주님이 보시는 게 아니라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라는 거죠. 마더 테레사라는 수녀가 예전에 인도에 나가서 봉사활동을 할 때가 있었답니다. 어린 고아라든가 또는 가난한 자를 봉사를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마더 테레사 수녀에게 얘기하더랍니다. 수녀님, 당신은 왜 이렇게 항상 고생스럽고 힘든 일만 자처하십니까? 저 위에 다른 목사님들이나 다른 신부님들이나 다른 부유하게 사시는 분들도 많은데 왜 항상 이렇게 어려운 일을 하고 계십니까? 저 위에 사람들은 안 보십니까? 라고 할 때 이 테레사 수녀가 그런 얘기를 했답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바닥의 일을 내가 바닥을 쳐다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언제 위까지 볼 일이 있겠습니까? 내 모습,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나에게 최선을 다하는 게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요. 천사 재활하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지체 장애자들이 있는 특별학교죠. 그곳에 어느 그 교생 실습으로 사회복지사가 실습으로 한번 나간 적이 있었답니다.
이 교생으로 나간 사회복지사 실습생이 아이들이 하도 떠들으니까 반에서 그 아이들을 데리고 뭘 좀 이렇게 가리키려고 하면 아이들이 전부 다 중구난방이라는 겁니다. 당체 장애인이고 지체장애고 집중이 안 되니까 이 교생이 단에 서서 그랬답니다. 너희들은 도대체 왜 이 모양으로 돼 있냐? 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너희들이 할 수 있는 대답을 해봐라. 너희들은 왜 이 모양으로 돼 있냐? 라고 사회복지사가 정말 가슴을 찌르는 얘기를 했답니다. 그럴 때 한 여자아이가 일어나서 조용히 얘기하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돼 있어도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어떤 모습, 어떤 장소, 어디에 있든 간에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라고 나는 자신 있게 들을 수 있냐 이겁니다. 저는 항상 그렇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를 하고 새벽 기도 마치고 또는 단에 쓸 때든가 말씀을 준비할 때 저는 마음속에 외치는 게 있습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내가 집사일 땐 집사였습니다. 그러나 전도사일 땐 전도사였습니다. 목사일 땐 목사입니다. 왜 내가 이 말씀을 드리고 왜 내가 이거를 외치느냐? 나는 목사이기를 만족스럽게 여기겠다라는 겁니다. 저 멀리 보는 사랑의 교회라든가 또는 순복음 교단의 어마어마한 그런 교단의 총회장 목사님 그런 모습들을 본다라고 하면 나는 쫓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꿈을 가질 수는 있지만 꿈을 쫓아간다고 해서 내가 그것이 된다는 보장은 없고 또 그것 때문에 나의 삶에 내가 목사라는 내 직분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섬겨야 될 성도들과 섬겨야 될 교회를 등한시한다라고 한다면 나는 꿈을 쫓는 파랑새지 목사가 아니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겁니다. 주의 영광을 위하는 게 내가 정말 아름다운 옷을 입고 멋있게 하고 저 높은 곳에 있는 사람들 쳐다보면서 나도 저렇게 해야지, 저렇게 돼봤으면 좋겠어, 그 모습을 흉내낸다고 해서 내 모습 이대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이 내게 주신 모습이 무엇입니까? 내게 주신 달란트가 무엇입니까? 내게 주신 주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받은 달란트와 은혜가 있고 받은 말씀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내 모습이 정말로 주님이 보시기에 아름답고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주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늘상 주의 일을 위하여 누군가 얘기를 합니다. 주의 일을 위하여 누군가 부탁을 합니다. 차마 거절을 못한다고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유는 왜? 주의 일이기 때문에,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럼 내 모습 이대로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못나서가 아니라 가진 것 없더라도 달려갈 수 있는 마음이 내 모습 이대로 주 앞에 드려지는 모습이 아니냐 이거죠.
우리는 항상 그렇습니다. 항상 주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라고 하면서 어떤 영광을 돌리겠습니까? 주께 영광? 예, 맞습니다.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내 입으로 시인할 때 내 마음속에 진짜 믿음으로 의에 이르는 그 마음이 있냐라는 거죠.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작은 것부터 한번 해보자. 나는 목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목사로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내가 섬기는 교회에 충성되고 내가 섬기는 성도에 정말 순전한 양같이 주님이 말구유로 내려오셔갖고 낮은 자리에서 임하셔갖고 섬겼던 그 모습처럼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는 그 모습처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것뿐이 없더라는 거죠. 많은 돈을 갖고 구제를 할까요? 내가 정말 어마어마한 재산을 갖고 가난한 자와 고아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여력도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거? 내가 주의 말씀을 들고 복음을 들고 하나님을 증거하고 예수를 증거하고 그들의 영혼을 위하여 주를 만나게 할 수 있는 것이 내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달란트라는 거죠. 정말 여러분, 나는 목사입니까? 또는 나는 권사입니까? 장로입니까? 집사입니까? 묻고 싶습니다. 저는 늘 내가 목사입니까? 라고 저 자신에게 돌아볼 때 부끄럽더라고요. 왜? 조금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라고 하지만 먹고 마시는 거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나의 유익을 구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더라는 거죠. 조금 더 많이, 좀 더 갖기 위해서, 좀 더 한 발 더 나가기 위해서. 그렇다면 나는 이 자리에서 정말 충성된 그런 모습은 아니더라는 거죠. 맡긴 자에게 바랄 것은 충성뿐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나에게 맡긴 게 뭐가 있습니까? 내게 양이, 영혼이 하나가 있습니까? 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으면 내가 무릎을 꿇고 정말 주 앞에 통곡을 하며 자복을 하며 회개하며 주님을 만나려고 노력을 했냐 이거죠. 주님이 보시기에 내가 널 볼 때 참 좋았더라. 네 모습 보기 그대로 참 좋았더라. 이러면 우리 주 앞에 다 갑니다. 백보좌 심판 때 왔습니다. 주님이 무슨 얘기를 들을까요? 내가 네 모습 참 보기 좋았더라. 내가 널 잘 만들었다. 너를 참 잘 만들어서 내가 네 모습 참 보기 좋게 하고 내 앞에 왔구나. 종아, 따라하더라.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18절 말씀에 보면 스스로 자기를 높이려 영광을 나타내는 자가 있다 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이 옳을까요? 아니면 보내신 이의 영광을 위하여 그 참된 모습으로 불의가 없는 사람이 옳은 사람이냐 이거죠. 우리는 항상 그런 얘기합니다. 나도 잘 되고 싶어. 나도 목사인데 남 앞에 나타내고 싶고 정말 전 세계를 흔들고 싶고, 우리 그런 거 많습니다. 저도 처음 신학교를 가서요, 막 귀신도 쫓고 싶고 병자도 고치고 싶고 아픈 자도 일어나게 하고 싶고 정말 손만 대면은 퍽퍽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기사와 이적과 표적. 정말 예수가 했다니까 나는 왜 못해? 나도 할 수 있어. 금식도 해보고 울고불고 통곡도 해봤습니다. 나는 왜 안 됩니까? 라고 해봤습니다. 근데 한 가지가 있더라고. 안 되는 이유가 난 예수가 아니더라고요. 근데 되는 때도 있더라고요. 어느 때요? 내가 내 모습 그대로 주 앞에 드려섰을 때.
네.
그냥 내 순수한 내 모습으로 주님 내게 성령으로 오셨습니까? 그렇다면 그 성령으로 인하여 난 예수 이름을 쓸 테니 예수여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없습니다. 주 앞에 나는 죽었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주님이 나를 들어 사용하시더라는 거죠.
네.
아멘.
아멘.
그러면 나의 영광을 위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했습니까? 당신의 영광을 위한 종이 나타날 때 그분은 역사를 해주시더라는 거죠. 늘상 우리는 두려움이 떨고 있습니다. 많은 걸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요. 언젠가 말씀드렸지만은 보증을 섰다가 한번 다 엎은 적도 있습니다. 그때는 그 돈을 받고 싶었어요. 그 돈을 받아서 다시 일어나고 싶었어요. 교회를 다시 왕성하게 세우고 싶었어요. 많은 걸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안 해주시더라고요. 왜 하나님 나는 버리신 겁니까? 라고 원망도 했습니다. 근데 버리신 게 아니더라고요. 네가 네 모습 그대로 그냥 난 널 쓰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나,
난 널 쓰기를 원한다. 이 순간에 그거를 난 쓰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내 모습 이대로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
아멘.
그 모습으로 나오더라고요. 출애굽기 14장 14절 말씀에 참 불안해요. 어릴 땐 답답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홍해 앞에는 홍해가 있습니다. 뒤에는 애굽 군사들이 불병거 말을 타고 창을 들고 칼을 들고 쫓아오고 있습니다. 죽겠다는 거죠. 모세야 왜 우리를 끄집어내갖고 이 자리에서 너는 죽게 만들지? 라고 합니다. 모세는 얘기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있으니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나, 네,
우리의 삶은 그렇더라고요. 내가 좋은 것을 쫓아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주 앞에 가다가 실수를 하고 자빠지고 넘어지면 원망을 합니다. 주님, 당신은 살아계십니까? 라고 꼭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얘기하십니다. 뭐라고요? 난 그대로 있었다.
나, 네, 나, 네,
네가 올라오고 싶어갖고 떠들었던 거 아니냐? 그렇다면 네가 하고자 했던 일에 대한 전쟁을 내게 맡겼어야지 왜 네가 하려고 했냐 이겁니다. 네 모습 그대로 너는 너의 모습만 보여주면 되는데 왜 네가 하려고 너의 의를 드러내고 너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너의 높은 지위를 갖기 위해서 네가 스스로 하다가 너는 넘어져하고 나를 원망하느냐. 전쟁은 내게 있다. 너는 가만히 있으라. 두렵습니까? 고민이 있습니까? 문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왜 여기까지 왔습니까? 주님이 그 길을 열어주어서 믿음으로 달려왔습니까? 그렇다면 앞으로 남은 시간도 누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전쟁은 주께 있으니 나는 기도합니다. 주님, 전쟁은 당신께 있다 그랬으니 스스로 하십시오. 지켜보겠습니다.
나, 네,
담대한 믿음을 갖는다는 그 자체가 정말로 주님 나와 함께 하십니까? 내 모습 이대로 보여주고 계십니까? 보고 계십니까? 라는 거죠.
저는 최근에야 그걸 깨달았다는 거죠. 최근에. 르비딤 광야에서 모세가 손을 들면 여호수아가 이깁니다. 손을 내리면 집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두 팔을 잡고 바위를 받쳐서 두 팔을 올려놓습니다. 그때 아말렉 군대를 물리친 여호수아와 승승장구로 하나님의 깃발처럼 여호와 니시 승리를 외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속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항상 주여 두 손 들고 갑니다. 주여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면서 손을 내릴 때는 어떻습니까? 늘 나의 생각이 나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교회에 와서 십자가 앞에 와서 너의 모든 문제를 내려놨으면 갈 때 보따리 도로 싸갖고 가지 마라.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놨으면 그만 멈추라는 겁니다. 그런데 나가면서 도로 갖고 나가면 그 문제는 누구 것이 되느냐, 내 것이냐 네 것이냐 이거죠. 아론이 모세가 손을 올렸다라고 하면은 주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놨다고 하면 다시 손을 내밀면서 너의 것을 가져가지 말아야지. 왜 손을 내밀어 저 아말렉의 어두운 사단의 역사가 너에게 틈을 타도록 만들어 놓고 있냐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6장 말씀처럼 우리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공중 권세를 잡고 있는 영적 존재와 싸우고 있는 것이라면 손을 들고 누구를 잡아야 됩니까? 예수를 잡아야죠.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는 누굴 잡습니까? 손을 들고 예수를 잡다 팔이 아프다 내려서 나가면서 보따리를 갖고 나가면서 누구를 잡습니까? 나의 의로, 나의 주변의 인맥을, 나의 지인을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것을 갖고 갔다 완전히 부셔지고 자빠져 넘어질 때 그때 다시 얘기합니다. 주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는 그냥 내 모습 이대로가 좋다라는 거죠.
아멘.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처럼 너희 염려 근심 걱정 다 주께 맡겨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맡깁니다. 주님 맡깁니다. 내 거 다 드렸으니까 주님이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하고 돌아서서 그 근심과 걱정을 다시 나는 붙들고 있다는 거죠. 손을 들어 아말렉 군대를 물리치던 모세가 팔이 아파 내리면 지고 있는 그 여호수아 모습을 보는 것은 나의 지금의 현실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주 앞에 고민이 있어 문제가 나서 나는 손을 들고 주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팔이 아파 내리고 나가면서 누구를 잡습니까? 나를 잡습니다. 내 문제 이 고민이 언제 해결될까? 걱정과 근심이 있습니다. 바로 그 다음 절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근심하라 깨어 있어라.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다닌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로 내 모습 이대로 보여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내 모습이 가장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라면 더 이상 거칠애나 허칠애나 또는 허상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내가 꿈을 갖고 꿈을 이루게 하여 주 앞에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할 수 있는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멘.
주 앞에 지금 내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담대함이 있습니까? 주님은 항상 아름다운 것만 보시는 것 같아요. 주님은 내가 멋진 모습만 보는 것 같아요. 주님은 내가 잘하는 모습만 보는 것 같아요. 아니더라는 거죠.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이 무엇이 없었어요? 주님, 내가 주일 한 번 빠지고요, 돈 이만큼 벌어갖고 드릴게요. 건축헌금 드릴게요. 물질 많이 낼게요. 성전 짓게요. 주님 그걸 바라십니까? 그 성전과 돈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주님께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떡합니까? 주님께 많은 걸 드리고 많은 걸 하게 되면 나는 위대한 용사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거죠. 아니더라고요. 작던 크든 내가 맡은 자리에서 큰 교회를 맡고 있는 담임 목사는 그 그릇이 거기니까 나는 여기가 내 그릇이라고 나의 만족할 수 있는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거죠. 왠지 아십니까? 믿음이라는 거죠. 이 작은 것에 만족할 수 있는 담대함은 믿음에서 나온다는 거죠. 항상 작은 교회에서 저는 그랬습니다. 처음에 개척을 하고 예전에죠. 조그맣게 개척을 하고 시작을 할 때는 어디 가서 누구하고 얘기를 하면 부끄러웠습니다. 성도가 몇 명이세요? 2명인데. 이제 시작이군요. 괜히 창피했습니다. 정말 주님 창피한 게 아니라 내가 창피했습니다. 아, 나는 언제 성도가 많이 되지? 100명이 넘었습니다. 200명 넘었습니다. 300명 넘었습니다. 그때 가서 뭐라는지 아십니까? 주께 영광 입으로 그러면서 내가 잘하니까 늘어나는 거 봐. 누가 나타났습니까? 내가 나타나더라는 거죠. 내 모습 그대로 나를 보여준 것이 아니라 나의 거칠애와 허상과 나의 관을 보여드렸다는 거죠. 주님은 나의 관을 보고 싶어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발을 벗어서 대머리면 어떻습니까? 헐벗고 입을 게 없으면 어떻습니까? 먹을 게 없으면 어떻습니까? 부자보다는 거지 나사로가 천국을 간 우린 그 믿음을 믿으시라는 겁니다. 가진 것 없어도 할 수는 없어도 내가 주님 당신을 찾습니다. 주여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오늘도 당신과 동행합니다. 나는 오늘도 당신과 함께합니다. 이 모습이 정말로 내 모습 이대로 보여주는 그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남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많이 준비를 했는데 어쨌든 그래요. 설교라는 것은 항상 작든 길든 하나님을 내가 나타낼 수 있을 때 영광이라는 거지. 그 영광은 어떻게 해요? 내가 가진 모습 그대로. 뭔가를 포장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아름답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이 모습 그대로 주님께 드려줬을 때 주님은 가장 아름답게 흠향하시는 나의 거룩한 나는 산 제사가 드려지는 게 아니냐 이거죠. 지금 이것이 번제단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곧 죽을 운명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여기서 무슨 포장을 하겠습니까? 내가 오늘 당장 주 앞에 들림받을 운명이라면 나는 여기서 아름다운 옷을 입고 싶습니까? 여기서 금을 갖고 싶습니까? 다이아몬드를 갖고 싶습니까? 그저 내 모습 이대로 주 앞에 올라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아멘.
항상 나는 이 순간 들림받을 것이라는 생각을 한다면 내 영혼은 주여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이 땅에 태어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우리 이 땅에 태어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시 천국에서 만나기 위해서.
그런 아픈 이별도 만날 수 있다라면 정말 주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짧지만 오늘 설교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주님 앞에 나는 목사입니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주의 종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짧은 말씀 속에서 주를 증거하는데 부족함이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입술이 정말 주의 성령의 검이 되기를 원합니다. 듣는 자의 마음판에 새기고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님을 섬기며 그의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담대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곳에 모인 모든 종들에게 하나님 그들 목양지와 사역지에서 굳건하게 주의 말씀과 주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종들이 되게 하사 그날 그때 주께 찬미받으며 칭찬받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